네, 십이월 중순입니다. 오늘은 냉이 군락지, 참냉이 군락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냉이 군락지는요, 아, 여름이나 음, 가을에 수확을 하고, 아, 좀 공백기가 있는 그런 땅을 잘 살피면 참냉이가 많이 있습니다. 아, 김장거리 있는 데는 좀 어렵고요, 찾기가. 자, 여기는 지금 깨를 수확하고 참깨를 수확하고 아무것도 안 심은 그런 밭이었습니다. 밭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고구마를 수확하고요. 가을 정도에, 자, 아무것도 안 심었죠. 그럼 고구마 심은 밭에 아, 냉이가 있다면 참 좋은 거죠. 왜냐면은 비료도 별로 안 하고, 아, 거름을 별로 안 하고, 또, 아, 약 같은 거, 농약 같은 거를 안 주니까 고구마 밭에서 냉이를 만약에 그 군락지를, 냉이 군락지를 발견한다면은 대박입니다. 그런데 자, 고구마 줄기가 이렇게 많이 있죠. 이쪽에 보니까 냉이가 많이 있어요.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 냉이는 겨울에도 자랍니다. 자, 냉이가 이월이 최절정기라고 하면은 지금 십이월이니까 맛이, 아, 향도 향하고 맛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습니다. 일월이면 구십 퍼센트, 이월이면 백 퍼센트로 하고, 삼월이면은, 아, 팔십 퍼센트, 사월이면은 한 오십 퍼센트로 뚝 떨어집니다. 오월이면은 한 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음, 겨울에 지금 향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향도 맛도 맛이 답니다. 아, 올라, 아, 왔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서 얘네들 군락지를 찾으면은 냉이 칼국수, 냉이 바지락 칼국수나, 아, 샤브샤브, 샤브샤브, 샤브샤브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냉이가. 자, 이렇게 꺼무죽죽하죠? 잘 안 보이죠? 이게 냉이입니다. 여기 냉이가 엄청나게 많네요. 예, 여기 냉이도 있고 가시상추도 있고요. 예, 보세요. 냉이들이 겨울에도, 추운 겨울에도, 어, 자랍니다. 요즘 날씨가, 아, 영하, 저녁에는 영하로 떨어졌다가 낮에는 영상으로 올라옵니다. 그냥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죠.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다 냉이입니다. 참냉이에요. 자, 자, 먹을만한가 한번 제가 냉이를 한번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냉이는 녹으면은 쭉 올라옵니다, 뿌리가. 자, 이 정도면은 아, 먹을만 합니다. 샤브샤브용으로 딱 좋습니다. 자, 향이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예. 자, 요거를 채취를 좀 한 두 주먹 해가, 해갖고 가서 샤브샤브나 아, 냉이 바지락 칼국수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군락지입니다. 이게 다 냉이에요. 고구마 밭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네. 자, 이런 것도 제가 지금 뽑으면 쭉 올라옵니다. 좋고, 어, 샤브샤브, 샤브, 샤브샤브용으로 상당히 괜찮아요. 어, 이런 것도 좋죠. 괜찮아. 아, 이거 보세요. 네, 이게 점점 커가지고 내년 이월 정도에 얘네들 캐면은 진짜 향이 끝내줍니다. 이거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쭉쭉. 예, 아, 그런 애들. 자, 아, 좋습니다. 네. 아, 좀 많이 좀 채취를 해갖고 가서, 아, 바지락 냉이 칼국수를 하든지 아니면 샤브샤브, 냉이 샤브샤브 상당히 좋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이제 아니 좀 더 캐갖고 <laughs> 출발하겠습니다. 네.
냉이 바지락 칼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준비된 어, 재료는요. 일단 제가 냉이를 아까 <laughs> 영상에 보셨죠? 자, 이렇게 캐갖고 적당하게 여기 서 있는데 냉이 향이 쭉 올라옵니다. 아, 향과 맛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 적기는, 최적기는 이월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향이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칼국수 사 인분 끓일 거고, 끓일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마가 조금 준비됐고, 양파, 그 다음에 여기 뭡니까? 북어포예요. 바지락 준비됐습니다.
음, 먼저 냄비에 여기 다시마하고 양파하고 북어포를 넣고 끓일 겁니다. 얘는 오 분 있다 건지고요. 얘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있다 건지고요. 얘는 놔두고 이제 그 다음에 얘는 다른 냄비에서 끓입니다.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익힌 다음에 찬물로 닦아냅니다. 깨끗하게 시원하고 깔끔한 맛을 내기 위해서요. 자, 그리고 여기 끓는 물에 이제 얘가 구십 퍼센트 정도 익힌 얘를 얘네들 끓인 물에다가 넣습니다. 퐁당 넣고 그 다음에 바지락과 얘를 동시에 투입합니다. 냉이하고 얘를. 그리고 한, 아, 이제 마지막 십 퍼센트, 오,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끓이면 될 거예요. 마늘과 파는 이 냉향을 죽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넣고 액젓은 한 두 방울 정도만, 참치액젓, 액이에요. 참치액 두 방울 정도 넣고 간은 아, 꽃소금과 맛소금으로 적당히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끓여 보겠습니다. 네, 완성이 됐습니다. 아, 제가 미리 맛을 봤는데요. 와, 시원하고 냉이향이 진짜 끝내줍니다. 고개가 절레절레 흔들어지면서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아, 냉이향을 최고조로 올리려면요, 완성되기 한 일 분 전에, 아, 일 분이 아니라 삼십 초 전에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이거 삼십 초 전에 넣습니다. 자, 끓이는 방법은 아까 제가 설명한 대로 그대로 하고요. 냉이향을 최고조로 올리려면은, 아, 이 칼국수를 푸기 전에, 푸기 전 한 삼십 초 전에 넣으시기 바랍니다. 새우는 제가 반은, 아, 제가 오십 퍼센트는 익히고 오십 퍼센트는 구워가지고, 아, 넣습니다. 먹는 재미를 위해서요. 자, 아, 십이월에 영상과 영하가 왔다 갔다, 낮 기온이 영상이고 밤 기온이 영하일 때는 냉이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일월에는 그게 불가능하고요. 이월 되면 또 다시 낮 기온이 영상, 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죠. 그때도 채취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죠? 여러분들도 이 호사 기가 막힙니다. 이런 호강을 한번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네, 빨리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